칠월부터 바로 시행됩니다. 이제부터 어린이 보호구역 만약 사고가 났다면 최대 징역 이십육 년의 중형을 선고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칠월부터 시행됩니다. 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지금까지는 어린이 보호구역 음주운전 사고 어떤 변호사를 선임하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소위 잘나가는 변호사를 선임한다면 솜방망이 처벌에 그치는 경우가 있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억울하게 변호사를 선임하지 못해서 커다란 중형을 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망을 요리조리 잘 피해나가는 사람들은 음주운전을 하고도 어린이의 안타까운 사망사고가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법기술자에 의해서 형량을 줄여 나갔던 겁니다. 그렇지만 칠월부터는 이런 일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새로운 양형 기준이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안타깝게도 지금까지 일어났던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사고에서는 양형 기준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칠월 일일부터는 공소 제기되는 사건에 대해서는 적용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운전할 때 특히 음주운전 같은 경우에는 사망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양형 기준, 어떻게 형벌을 정할 것이냐, 이 기준을 구체적으로 정한 겁니다. 자, 여기 자료를 한번 보시면요. 교통범죄에 대한 수정 양형 기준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형량에 대한 정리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 치상, 어린이를 다치게 했다. 여기에다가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때는 최대 징역 십 년 육 개월까지 선고할 수 있는데요. 어린이 치상 이 년에서 칠 년 육 개월, 음주운전은 이 년 육 개월에서 육 년까지, 그래서 상한기간 모두 합치면 최대 십 년 육 개월까지 높아지는 것이고요. 만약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가 사망했다. 여기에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의 음주운전이다. 최대 십오 년까지 형량이 정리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어린이 치상의 혈중 알코올 농도의 음주운전 두 개 범죄를 경합, 합쳐서 최대 십 년 육 개월, 사망에 이르게 했다면 최대 십오 년까지 형량을 높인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세 개의 범죄를 경합했을 때, 모두 합쳤을 때 형량도 달라지는데요. 최대 이십육 년까지 가능합니다. 자, 일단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의 음주운전이다. 여기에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가 다쳤다. 여기에다가 운전자가 도주했을 때는 최대 십사 년 구 개월까지 선고할 수 있고요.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이에 어린이 보호구역 치상 후 유기 도주, 그러니까 다친 아이의 신체를 유기한 다음 도주했을 때는 십육 년 삼 개월까지 늘어납니다. 자, 그렇지만 여기에서 아이가 사망했을 경우에는 훨씬 더 형량이 높아지는데요. 영 점 이 이상의 음주운전에 어린이 보호구역 치사 후 도주 같은 경우에는 최대 이십삼 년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치사 후 유기도주 같은 경우에는 최대 이십육 년까지 형량이 높아집니다. 치사 후 유기도주라는 것은 어린이를 치고 범죄를 숨기기 위해서 신체를 다른 곳으로 옮기거나 숨기거나 할 경우 최대 이십육 년까지의 징역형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어린이 보호구역에 대한 양형 기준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사들의 성향에 따라서 선고가 들쭉날쭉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유능한 변호사, 그러니까 법망을 요리조리 잘 피해가는 변호사를 만난다면 형량을 줄일 수 있었고요. 그렇지만 그 반대의 경우도 많이 생겼었습니다. 이유는 이런 양형 기준이 없었기 때문인데요. 칠월부터 그 기준이 적용되는 겁니다. 이 기준에서 사망사고까지 이를 경우 최대 이십육 년이었지만요. 스쿨존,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사고, 만약 어린이가 가볍게 다치게 되었을 때는 운전자에게 벌금을 최소 삼백만 원에서 최대 천오백만 원까지 부과할 수 있도록 했고요. 교통사고의 가중요소, 음주운전인 경우 양형 기준도 신설되었습니다. 영 점 영삼 퍼센트, 영 점 영팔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이상, 이런 혈중 알코올 농도에 따라서도 형량이 계속 올라가는데요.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인 음주운전자는 음주운전 하나만 가지고도 교통사고가 났을 때 최대 사 년까지 징역을 선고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서도 피해자에게도 과실이 있거나 아니면 가해자, 그러니까 사고를 낸 사람이 같은 전과가 없을 때는 가중처벌하는 것보다는 감경해주는 요소도 있기 때문에 형량은 더 줄거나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법원에서 이렇게 스쿨존, 음주운전, 어린이 사고 판결, 대부분 많은 판결이 솜방망이 처벌에 그쳐왔는데요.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 선고되었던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사고, 사망사고나 다친 교통사고 일 심 전체 사건은 백육십오 건인데요. 이 중에서 실형이 선고된 건은 여섯 건, 그러니까 삼 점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린이가 사망한 사고 세 건 모두 가해자에게 집행유예가 선고되었는데요. 대부분 피해자 쪽과 합의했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양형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판사에 의해서 그야말로 들쭉날쭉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양형 기준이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사고를 내고도 변호사만 잘 선임하면 집행유예로 선고되기 때문에 실제 생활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가해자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특히 스쿨존, 음주 뺑소니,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이를 다치게 하거나 또는 죽음에 이르게 해놓고도 신체를 유기하고 도주했다. 이런 법이 과연 정의로운가 하는 의문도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부터는 양형 기준이 더욱더 상향되었고 가중처벌도 늘어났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어린이 보호구역에서의 안전운전 경각심은 높아질 것이다 예상되지만, 양형 기준을 정해놓았다고 해서 이것이 판사에게 무조건 이렇게 하라라는 기준이 아니기 때문에 또 어떤 선고를 내릴지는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전국의 모든 어린이 보호구역에 신호등이 설치되지 않은 곳도 많습니다. 이런 곳에서 운전하시는 분들 신호등이 없기 때문에 아무런 생각 없이 지나가다가 범칙금을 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린이 보호구역 신호등이 만약에 없다면 아이가 건널목에 있든 없든 무조건 정지하셔야 됩니다. 대부분 다른 생각을 하다가 일반 도로로 착각하고 운전하다가 또는 신호만 잘 준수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다가 어린이 보호구역을 진입하신 분들, 신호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통과해도 되는 줄 알고 지나가는 분들 많습니다. 아닙니다. 신호등이 없는 어린이 보호구역의 횡단보도에서는 무조건 멈추셔야 됩니다. 정말 신호등을 잘 지키시는 분들이 특히 신호등이 없는 어린이 보호구역 횡단보도에서 범칙금을 부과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신호등이 없다. 이때는 횡단 여부와 관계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어디에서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횡단보도 앞에서는 무조건 정지하셔야 되고요. 신호등이 있을 때는 당연히 신호등의 색깔에 따라서 지나가시면 되는데요. 만약 신호등이 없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셨다. 이때는 승용차 기준 범칙금 육만 원을 물어야 합니다. 만약 단속 카메라에 찍혔다면 과태료 칠만 원을 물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스쿨존 음주운전 어린이 사망사고 최대 징역 이십육 년까지 선고받을 수 있다. 칠월부터 바로 시행되는 제도이기 때문에 특히 이곳에서 음주운전 하시다가 사고가 난다면 운전한 사람의 입장에서도 완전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어떤 사고가 나든 변호사만 잘 쓰면 빠져나갈 수 있다라고 착각하셨던 분들, 물론 형량을 정하는 판사가 제정신이 아닐 경우에는 솜방망이 처벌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제부터는 양형 기준이 있기 때문에 솜방망이 처벌을 할 때 그 이유를 반드시 명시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정신없는 판사들도 조금은 줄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